BTOB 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
무겁나요? 무거운 짐을 내려놓기가 참 쉽진 않죠. 누군가 말했죠. 내 꿈이 멀게만 느껴질 때
네, 어, 아까 프니엘 마, 말씀드렸던 대로 되게 힐링송이에요. 어, 지금 일상에 많이 지친 분들을 위해서 네, 만든 곡이고요. 어, 뭐 가사만 보시더라도 되게 진실성이 담긴 그런 되게 좋은 가사, 힘내, 힘내라는 가사가 담겨 있어서 네, 어, 진짜 마음이 지치고 힘드신 분들이 들으시면 굉장히 힘이 나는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. 네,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정말 모두와, 모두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네, 가사가 정말 크게 작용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거기에 덧붙여서 어, 따뜻한 멜로디와 훌륭한 음악성이 이제 어우러졌기 때문에 어, 이런 결과를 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제 정말 누가 들어도 정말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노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그런 면이 가장 중요하게 작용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그리고 저희가 진짜 많은
어깨가 무겁나요? 무거운 짐을 내려놓기가 참 쉽진 않죠. 누군가 말했죠. 내 꿈이 멀게만 느껴질 때 잠시 쉬다 가세요. 매일 같은 일상에 힘든가요? 그건 누굴 위한 거죠? 결국 또 쓰러질 텐데 힘들어 혼자라 느껴질 땐 이 노래 들어봐요. 기대에 즐겨 듣던 그 멜로디, 라디오에 흘러나올 그 목소리, 내가 할 수 있는 건 노래 가사뿐이죠. 힘들어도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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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될 거예요. I believe in you.
시험자 백만 시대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 숫자가 차라리 통장 잔고였으면 좋겠어.
시끄러운 알람에서로부터 날 계속 재촉해. 쫓기는 난 성실밖에 틈없는 외랑 끝같아. 뭘 하고 있지 아니 뭘 해야 하지 답이 없는 메아리. 나 왜 밖에서 집어 험한 곳에 다 화풀이해. 좌표 없는 하늘이 화복나는 작은 종이배 억지로 눈물을 삼켜 어느새 한숨은 습관이 돼. 아 나도 바보 같다고 난 아파서 괜찮은 척 접시에 말도 버티는 모든 네.
기대해 즐겨듣던 그 멜로디, 라디오에 흘러나올 그 목소리, 내가 할 수 있는 건 노래 가사뿐이죠. 힘들어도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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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될 거예요.
사랑하는 가족들, 같은 친구들, 결국 못 네가 나쁜 건 맞지 않으려 한 번쯤 위로하고도 나 못하길 텐데 지금 내가 울진 않을 텐데.
다 끝나가지마 아직 난 못할 말이 많아. 모두가 나와 같은 맘이겠죠. 기대해 즐겨듣던 그 멜로디, 라디오에 흘러나올 그 목소리, 내가 할 수 있는 건 노래 가사뿐이죠. 힘들어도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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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될 거예요.